라딩 여러분들, 라이 라정입니다. 네, 굉장히 오랜만이죠. 오늘도 용구 탄생의 비밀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금 제가 펫을 돌리고 있는데 다이아를 한 삼만 개 쓴 것 같아요. 그러니까 떡밥 삼만 개 정도를 쓴 거죠. 그래서 펫을 보면 와, 곤드레 만드래곤 팔십일 개, 안보여우 백사십일 개, 인싸펭귄 백삼십이 개, 짜파구리 이백팔십삼 개가 됐습니다. 나름 잘 나오는 것 같더라고요. 이거 오늘 합성 쫙 해보고, 그리고 장비를 보시면 무기 유유급 육만 이천칠백삼십육 개, 갑옷도 육만 이천팔백이십삼 개가 모였습니다. 어떻게 맞추려고 한 건 아닌데 둘 다 육만 이천 개가 됐네요. 오늘 일단 무기는 합성을 할지 좀 고민 중이고 갑옷 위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과연 어디까지 올릴 수 있을지 한번 가보자! 자, 일단 제가 몸짱티비 여기서 돌리고 있었는데 라정티비 제 스테이지죠? 여기를 클리어를 못하고 있었어요. 아, 너무 어려워, 너무 어려워. 이 녀석 왜 이렇게 강한 거야? 에라 이 녀석, 요 라정 녀석. 아, 겁나 세죠? 자, 일단 합성부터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거 얼마나 올라갈지. 자, 합성도 이렇게 멀티터치로 할 수 있나요? 어, 안되네. 자, 하나씩 해주겠습니다. 야, 이거 몇 번 하지도 못하네. 야, 근데 곤드레 만드래곤은 무조건 두 마리씩이라, 야, <laughs> 이거 엄청 많이 올라갔는데? 팔만 사천오백팔십일 강이 됐습니다. 야, 이거 얼마나 강해진 거야? 보스 한번 잡아볼게요. 어? 우와! <laughs> 뭐야, 한방이야! 어, 석수님까지 왔습니다. 석수님도 한방인가요? 와, 펫이 정말 좋구나. 호잇! 아, 한방은 아니고 <laughs> 그래도 가볍게 클리어를 해버렸네요. 야, 내가 석수님을 잡다니. 자, 다시 강캡티비 스테이지가 나왔는데 여기도 굉장히 쉽겠죠? 의룡도 두 방이네. 간단하게 클리어해버리고. 자, 다시 보스 도전. 호잇! 아, 이번에는 세 방을 쳐야 돼요. 호잇! 한 방, 한 방 더. 그렇지. 아직까지는 굉장히 쉬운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에는 홍대 고음불가. 다시 도전. 아, 팍팍 세지는데? 이거 네 대 쳐야 되죠. 자, 한 방 더 나가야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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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야지. 호잇! 아, 끝났고. 이번 스테이지까지는 클리어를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자, 바로 도전해보겠습니다. 호잇! 아, 이거 다섯 방 쳐야 될 것 같은데? 야, 빨리빨리! 시간 없잖아! 그렇지, 그렇지! 야, 두 방 더, 두 방 더, 두 방 더! 자, 한 방 더, 한 방 더, 한 방 더! 나가야지, 나가야지, 나가야지! 나가야지! 아, 안타깝게 클리어를 못했네요. 자, 다시 도전! 바로바로! 그렇지! 오! 야, 나가야지, 나가야지! 바로, 바로 나가야지! 좋아, 잘 가고 있어요. 두 번만 나가면 된다! 자, 시간 좀 있다! 호잇! 아, 끝났고 백삼십오 단계까지 왔습니다. 몸짱 프로틴. 근데 여기는 조금 어려울 것 같아요. 아, 강화도 해야 되겠구나. 관통 공격력 좀 올려주겠습니다. 와! 야, 이거 뭐 오르는 것 같지도 않아. 자, 그러면 갑옷 합성을 해보겠습니다. 과연 진짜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을지. 자, 합성이다. 호잇! 어따따따따. 삼뚝 만 이천오백육십팔 개. 또 합성이다. 아폴로 이십일 호 유유급 이천오백십삼 개는 됐네요. 서늘한 간담 지금 끼고 있는 게 오백사 개. <laughs> 어, 좋아 좋아. 많어. 그리고 소드마스터. 오, L급. 이거 멋있는데? 일단 장착 한번 해보겠습니다. 우와, 진짜 멋있잖아. 이 상태로 잡을 수 있나? 아, 이거 왜 이렇게 세? 아, 근데 갑옷은 데미지하고 상관이 없죠. 아, 괜히 보스 도전했다. 자, 다시 합성. 아, 불멸의 이순신 이십 개. 또 합성. 엘엘엘급 네 개. 아, 하나가 부족하네. 아, 왜 계속 이렇게 되는 거야. 일단 장착해주고, 그리고 펫을 하나 더 장착을 할 수가 있네요. 좋았어. 육 급 쭈꾸리 사자 장착이다. 얘도 합성을 좀 해주겠습니다. 그럼 좀 세졌나요? 야, 이래도 보스 못 잡겠는데? 와! 별 차이가 없잖아. 아니, 갑옷 효율 왜 이래? 야, 이거 오늘 못 잡는 건가? 너무 어려운데? 일단 갑옷도 강화를 좀 해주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너무 느리니까 좌라란! 네, 요걸로 해야 빠르죠. 자, 강화다! 가자! <laughs> 엄청나게 빨리 올라가죠. 어, 벌써 백 렙 넘었고. 자, 과연 어디까지 올릴 수 있을지. 백칠 렙, 백팔 렙, 백구 렙. 오, 돈 줄어든다. 오오오, 백이십 렙까지 올렸습니다. 무기도 좀 강화를 해줄게요. 어디까지 또 올릴 수 있을지. 백구 렙. 아, 왜 이렇게 안 올라? 아, 좀 올라라, 올라라, 올라라. 돈 깎이잖아. 야, 백십오 렙 별로 못 올렸는데? 이래도 별로 강해지진 않았겠죠? 아, 별 차이가 없잖아. 아, 이거 어떻게 잡냐? 야, 이거 오늘 용 잡으려면 무기도 합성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 다음에 하려고 그랬더니.
구독.
자, 일단 팩 강화를 조금 해볼게요. 이렇게 동시에 네 개까지 합성을 할 수가 있죠. 아니, 강화를 할 수가 있죠. 자, 강화다! 호이! 아이고, 돈이 너무 금방 깎인다. 육 급도 강화를 해주겠습니다. 차이가 좀 날려나? 호이! 아! 뭐야, 차이가 하나도 안 나잖아. 아, 갑옷 효율 별로 안 좋은 것 같은데? 다이아 괜히 썼나? 한 번 더! 한 번 더! 아, 네, 안 될 것 같습니다. 무기 합성해야 될 것 같네요. 한 십만 개 모으고 싶었는데. 자, 그냥 합성해보겠습니다. 왔다따따따. 유유급 만 이천오백사십칠 개. 또 합성을 해주면 L급 이천오백십일 개. 아, 너무 팍팍 주는데? 엘엘급은 오백오 개입니다. 엘엘엘급은 백사 개. 와, <laughs> M급 이십삼 개. 야, 또 합성해주고요. 진시황의 지판검. <laughs> 야, 공격력이 오십 조 배. 야, 무기가 확실히 좋구나. 다시 도전해볼게요. 일단 강화는 안 했습니다. 아! 야, 확실히 세다. 뭐야, 세 방 컷이잖아. 자, 한 방 더. 그렇지! <laughs> 그랬고, 고무신티비 이것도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도전 바로 해보겠습니다. 오, 좋아, 좋아, 좋아. 의룡타 다섯 방 치면 끝날 것 같죠? 야, 시간 가는데. 그렇지. 한 번, 한 번, 한 번. 그렇지! 또 잡아줬고, 짝대티비 이것도 잡을 수 있을까요? 한번 도전해보겠습니다. 지금이다! 아, 야, 이것도 피가 너무 안 깎이잖아. 아이, 몇 방을 쳐야 돼. 어이, 자, 세 방은 더 쳐야 될 것 같은데. 한 번 더, 한 방 더, 한 방 더. 아, 왜 안 나가는 거야? 그냥 강화해줄게요. 엠엠엠급 강화 가자! 아, 근데 돈이 별로 없는데. 그래도 백 렙은 찍을 수 있겠죠? 좋았어. 백 렙 성공했고, 백삼 렙, 백사 렙, 백오 렙, 백육 렙. 오, 잘 오르고 있어요. 이제 돈이 줄기 시작하는데, 아, 백십이 렙. 좋아, 얼마큼 강해졌을지. 보스 도전! 아, 한 두 배 정도 세진 것 같아요. 아, 왜 이렇게 안 나가? 그래, 그래, 한 방 더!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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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호잇! 아, 그래 했고, 아, 다시 롸정티비. 아, 또 여기서 막히는 거 아니야? 자, 바로 도전해보겠습니다. 오, 잡을 수 있어, 잡을 수 있어. 아이, 요 라정 녀석, 요 연약한 녀석.
<laughs> 쉽게 클리어가 되네요. 다시 썩쏘님 스테이지까지 왔습니다. 을용타 터지면 바로 도전. 아, 이제 진짜 어려워지는데? 와, 썩쏘님 왜 이렇게 어려워? 아, 이거 너무 세잖아. 어이, 아, 이거 을용타가 정말 잘 터져야 될 것 같아요. 어, 근데 아슬아슬한데? 클리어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이번 스테이지만 깨면 용 스테이지입니다. 좋아, 다시 도전 바로 해보겠습니다. 바로 터져야지, 터져야지. 좀 바로 좀 터지자. 아, 왜 이렇게 안 터져. 아, 이번 스테이지는 망했고. 오늘 용까지만 좀 가자. 다시 도전. 아, 왜 이렇게 을용타가 <laughs> 아, 뭐야, 또 안 터지잖아. 이러면 안 된다고. 이번 스테이지도 망했네요. 한 여섯 번만 빠바박 터지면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자, 다시 도전! 아, 왜 을용타가 바로바로 나가야지. <laughs> 아, 이번에도 망한 것 같은데? 왜 이렇게 을용타가 오, 좀 터지는데? 자, 세 방 정도만 터지면 될 것 같은데 시간이 끝나가고 있네요. 도전! 좋아! 이번엔 가자! 바로바로 터져야지! 아니, 왜 을용타가 이렇게 잘 안 터지지? 잘 터질 때는 연속으로 빠박빠박 터지는데 이번에도 망했고. 될 때까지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 아, 이번에는 타이밍을 잘 못 맞췄네요. 또 망했고. 자, 다시 도전! 자, 좋아! 좋아! 두 번 빨리 터졌고, 세 번. 아, 이거 일곱 번은 터져야 될 것 같은데. 자, 세 번, 세 번 빨리 가자. 하나, 둘! 아, 택도 없는데? 이거 안 되는 건가? 아, 이거 렉 때문인가? 저사양 모드 켜놓고 한번 해볼게요. 을용타 터질 때, 호이! 자, 빨리, 빨리, 오, 오, 좀 잘 터지는데? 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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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클리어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아, 시간이 너무 빨리 줄어든다. 오, 세 번, 세 번, 세 번은 터져야 될 것 같은데. 아, 아깝다. 다시 한번 도전. 이번에는 또 <laughs> 을용타가 안 터지고 있네요. 아, 이것도 안 되겠는데. 아, 을용타가 정말 필요할 때는 잘 안 터지는 것 같아요. 평소보다 한두 방만 더 터지면 잡을 수 있죠. 오, 오, 이번 좋다, 좋다. 자, 터져야지, 터져야지. 아, 왜 또 바뀌는 거야. 또 안 터지네요. 아, 이번에도 힘들 것 같아요. 아, 진짜 아깝다. 한 세 번만 도전해 보겠습니다. 이번에도 좀 망필인데 왜 이렇게 안 터져? 좀 가야지, 가야지. 을용타 뭐하니? 을용타 일 안 하냐? <laughs> 또 망했고. 자, 다시 한번 도전. 호잇. 자, 한 번 더. 호잇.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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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뚜샤. 자, 뚜샤. <laughs> 야, 세 번만 더 가자, 세 번만. 아, 진짜. 어어어, 한 번, 한 번. 아, 진짜 아깝다. 마지막 도전 해보겠습니다. 오오, 잘 터지고 있어. 좋아, 좋아, 좋아. 세 번까지 빨랐고. 왜 또 안 터지는 거야? 자, 네 번은 더 터져야 될 것 같은데. <laughs> 이번에도 망했네요. 아, 이거는 힘들겠는데?
롸정티비!
오, 을용타가 지금 좀 올랐습니다. 스테이지를 진행을 했더니 돈이 좀 모이는 것 같네요. 잠깐만, 이거 보스 도전을 계속하면 돈이 좀 많이 모이나? 지금 석수 일반 몹이 이백이 용을 주는데 롸정티비 보스를 잡으면 얼마 줄지 한번 해볼게요. 요 라정 녀석, 너는 나의 상대가 되지 않는다. 을용타 뭐하니? 터져야지, 터져야지. 자, 마지막 한 방! 아, 안 터져도 잡았네요. 백구십일 용에. 어? 그럼 돈 많이 주는 거 아닌가? 강화 또 할 수 있나요? 아, 못하네. 백육십오 용 자. 야, 이거 택도 없겠는데? 다시 보스 도전 해보겠습니다. 오, 두 번 터졌고, 세 번. 야, 세 번은 그래도 더 터져야 되는데. 아, 을용타 진짜 안 터진다. 이게 뭐야. <laughs> 또 망했고. 다이아 이만 개 있는 걸로 유물 뽑아보겠습니다. 에이, 뽑기도 다음에 하려고 했더니 너무 빨리 막히네요. 자연강장제가 좀 많이 나와야 되는데, 아, 안 나왔고 안 나왔고 또 안 나왔고, 아, 이렇게, 아, 하나 나왔고 하나씩만 좀 나오자. 어, 두 개 나왔고요. 관통 공격력도 많이 나오면 좋은데 치명타 세 개. 어, 치명타도 좋죠. 어쨌든 데미지가 오르는 거니까. 아, 그래도 자연강장제가 좋은데 나와줬고 그냥 쭉 뽑아보겠습니다. 오! 방금 세 개 나온 것 같은데? 야, 대박. 자연강장제 오늘 잘 나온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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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오늘 조금 많이 올릴 수, 어, 벌써 끝나? 야, 이거 다이아 금방 쓰는구만. 오! 이만 개로 자연강장제 아홉 개나 나왔습니다. 야, 대박인데? 합성 좀 해줄게요. 이거 엄청 강해지는 거 아니야? 자, 합성 다 해줬고, 어, 업적도 받을 수 있는데? 다이아가 천 개가 또 넘었네요. 한 번 더 뽑아줘야겠다. 아, 여기가 아니고 유물 뽑기 한번 가자. 아, 데미지는 하나도 안 나왔네. 에이, 괜히 했다. 자, 다시 합성. 에이, 뭐 쓸데없는 거지만. 자, 일단 합성해줬고요. 어, 또 업적 받을 수 있네. 이거 뭐야? 아, 그래도 뽑기는 할 수 없을 것 같아요. 자, 이번에는 잡을 수 있을지? 오, 데미지가 확실히 좀 많이 들어가요. 와, 이번엔 잡을 수 있겠는데? 아, 근데 이번에는 을용타가 안 터져서 못 잡을 것 같기도 하고. 자, 한번 그렇지! <laughs> 잡았다, 잡았다. 렁손님까지 잡아버렸습니다. 이번에는 백사십 단계 구독과 좋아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아, 나 이런 거 원래 안 하는데. <laughs> 자, 용은 택도 없을 것 같지만 그래도 도전은 해봐야겠죠. 아! 을용타가 저거밖에 안 단다고? 야, 이거 어떻게 잡죠? 야, 대박인데 이거? 아, 너가 더 얼마나 해야 돼? 이걸 어떻게 잡어? 와, 이거 큰일 났다. 이거 제가 열심히 노가다를 해봐서 안 되면은 중급자 패키지 이거라도 질러야 될 것 같습니다. 야, 용이 진짜 너무 세구나. 여기서 막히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을 것 같습니다. 아, 이거 어떻게 해. 또 여러분들이랑 채팅을 조금 해보겠습니다. 와, 백사십 단계 어떻게 클리어하나요? 기미님, 로정님. <laughs> 저 로정 아니고 라정인데요. 네, 구독과 좋아요 엄청 어렵네요. 다이아몬드님 팬이에요. 아, 감사합니다. 아, 김일님 유물! 유물 뽑아야 된다고. 아, 유물 뽑아야 되나요? 삼만 다이아로 펫사냥 돌렸는데 갑옷 올리려고. 근데 효율이 별론 듯. 김일님, 라정님 지금 영상 찍어요? 네, 녹화 중이에요. 아이, 그냥 유물이나 뽑을걸. 펫사냥 효율이 얼마나 좋은 건지 잘 모르겠습니다. 확실히 많이 세졌긴 했는데. 이십오 위 퀸님, 어, 라정님 화이팅. 이름티비님 펫뽑 짱겜 돌리기. 새우로 을용타 올리기도 가끔 하시는 게, 아, 제가 짱겜뽀로 받은 새우를 좀 나중을 위해서 다 그냥 새우 강화에 몰빵했습니다. 그래야 새우를 많이 주기 때문에 새우를 좀 많이 받으려고 다 그렇게 몰빵을 했는데, 그래서 을용타 확률이 좀 낮습니다. 아직 많이 못 올렸어요. 아니 근데 데미지 이래서 <laughs> 을용타 지금 높아봐야 택도 없는데, 야, 이거 진짜 너무 어려워지는데요. 아무튼 생각보다는 그렇게 세진 것 같지는 않기도 하고 잘 모르겠네요. 일단은 펫은 돌리지 않고 일단은 다이아를 모아서 유물 뽑기를 <laughs> 계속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잠깐만, 제가 노가다 돌리던 데가 유유급 파밍 확률이 영 점 일오 퍼센트였는데 지금 을용타로 한 방 나오는 사냥터가, 아, 여기는 아니고 짝태티비 여기서 돌리면 될 것 같은데? 한번 볼게요.
오! 그렇지. 어, 좋아. 짝대티비가 의룡타로 한방인데 여기는 유유급이 영 점 이육 퍼센트입니다. 그러니까 유유급을 금방 좀 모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기서 노가다를 좀 많이 해야 될 것 같네요. 그럼 또 저는 열심히 무기를 모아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게임친구 라정이었습니다. 굿라이. 여기까지 실어드릴게요.